안녕하세요. 승하오. 오늘은 축구하러 가려고요. 그래서 지금 이제 씻고 나갈 준비를 한번 해볼까 해요. 아, 여기도 오랜만이다.
네네.
둘이 인사해.
아, 아, 그냥 인- 인사해서 차 타면서.
운전중에 운전중에 방향을 성공 내리막길.
<laughs> 그래서 일부러 안 한 거야, 인사? 애 이름은 정웅이고 애 중학교 친구.
정,
응.
웅이요.
아,
민정웅.
민정웅. 거의 실외냐 실내냐?
광주 거의 다 바뀌어.
아, 진짜?
실내 하나밖에 없을걸. 작은 거?
아! 도착.
안 하니까 유튜브 보고 왔어.
이거 어디다 둬야 되지 근데?
수고하셨습니다.
어, 왜? 아, 아, 나 운동 갔다 갈게. 저녁 갈게, 저녁에.
아, 살 좀 빠졌겠지?
사월 십삼 일 날. 어? 느려졌더라, 나. 존나 느려졌던데? 나도 씨발 존나 느려졌거든? 진짜. 힙단지 끊어주고 존나 느려져가지고. 고추 안 맵더라. 맛있다.
너 걔야?
걔 무슨 콘텐츠 하는데?
얼- 얼굴은 좀 기생오라비.
음. 너 애도 기생오라비상이야.
응, 비슷해.
잘생겼어.
저 삼십 대 아닌데요.
나 아니라고 이러고 말한다고 씨발. 쇠질은 관심이 없어.
오른쪽에다 세워도 돼. 고생했어. 문, 어. 안녕. 고생했다. 들어가. 빠이빠이. 아따가. 다리가 후들거려요, 후들거려. 너무 오랜만에 축구해가지고. 꽃 예쁘다. 너무 힘들다.